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버튜버 업계 대고소의 시대가 열릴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에스비에스 뉴스가 떴어요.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어떤 타이틀 기사가 나왔냐면은 입에 담기 힘든 욕설과 희롱, 피해자는 버추얼 비제이 이러면서 기사가 떴는데 난리가 난 거야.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드디어 대형 언론이 마침내 버튜버 뉴스를 물어버렸습니다. 그쵸? 원래 버튜버 뉴스 같은 경우에는 조누 같은 하코들만 했었거든? 그쵸? 그런데 이제는 에스비에스가 물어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원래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얼굴 까고 활동하는 스트리머랑 달라가지고 피해를 입어도 고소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쵸? 그런데 이번에 에스비에스가 물어가지고 이거 조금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원래 왜 버튜버가 고소하기가 어려웠냐면은 특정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버튜버 모델링으로 방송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버튜버 방송 보면서 버튜버를 욕하더라도 이게 버튜버를 욕한 건지 버튜버 안에 사람이 욕한 건지 애매하단 말이야. 어, 증거가 없단 말이야. 그쵸? 그래가지고 특정성이 성립되지 않는다. 그래가지고 고소 안 된다. 땅땅땅 하던 게 지금까지 버튜버와 관련된 고소의 내용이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이번에 에스비에스가 물면서 경찰이 요거에 관해 가지고 어떻게 판단을 하고, 그래가지고 재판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요거에 대한 기사가 나와가지고 지금 난리가 난 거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일단 기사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버튜버로 활동하던 A씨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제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이랑 성희롱을 당했다, 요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 같은 게시물을 작성한 다섯 명을 모욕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를 했다. 요렇게 나옵니다. 그쵸? 일단 피해자의 버추얼 캐릭터의 특정성 여부가 쟁점이 되고 있다. 기사 내용입니다, 이거. 그러면서 이제 경찰은 요걸 보고 모욕죄 성립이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지 모욕죄가 성립이 되냐. 아바타가 단순한 가상 이미지가 아닌 사용자의 자기 표현이랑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기능하고, 주변 사람이 해당 아바타가 A씨임을 알고 있다면 피해자 특정이 가능하다고 본다. 요런 식으로 기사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일단 여기서 나오는 버튜버가 누구냐면은 이 류채경이라는 버튜버입니다. 얘가 고소를 했대. 그리고 이제 이거를 리트윗을 하면서 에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류채경 탤런트님 뉴스 제목 보니까 입에 담기 힘든 욕설과 성희롱을 하신 것 같은데 왜 그러신 건가요? 대체 그런 행동은 그만둬주세요. 이런 식으로 트윗을 쓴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류채경이 고소를 한 건데 마치 류채경이 악플을 단 것처럼 말하는 사람이 있거든. <laughs> 근데 요 사람 이거 소속사 사장입니다. 소속사 사장이 장난을 치는 거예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기 뉴스 떴다고 굉장히 신나하고 있다. 오늘 방송도 하더라고, 치지직에서. 그쵸? <laughs> 자, 일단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한 게 뭐냐? 버튜버 고소가 정말로 가능할까? 그쵸? 일단 실제로 버튜버에 대한 고소는 가능합니다. 어, 실제로 처벌받은 사례도 무수히 많아요. 대표적인 사건으로는 니지산지 케이알 이주인 신유아가 고소한 사건이 있죠. 그래가지고 고소를 아예 안 당하는 건 아닙니다. 욕하고 악플 달고 하면 고소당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건은 명예훼손이나 모욕죄로 처벌받기보다는 통매음으로 처벌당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왜냐면은 이유가 특정성이 성립이 안 돼. 그래가지고 모욕죄랑 명예훼손이 성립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성희롱 댓글을 그냥 통매음으로 처벌하고 너네들 악플 달면 통매음으로 처벌이다, 고소된다, 이런 식으로 겁을 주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런 식으로 명예훼손이나 모욕죄가 성립이 될 정도로 특정성이 성립되는 경우가 버튜버의 경우는 많지가 않다 이거예요. 정말로 적습니다. 자, 일단 특정성이 성립이 되는 경우가 뭐가 있냐. 어, 대체적으로 이름, 주소, 전화번호, 얼굴 사진 등을 올리면서 욕을 하잖아. 그러면은 <laughs> 특정성이 성립이 됩니다. 게다가 상대방이 여자 버튜버다? 이러면은 이거 스토킹 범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일본에서는 이 악플 단 친구들 중에 몇 명이 스토킹 범죄로 처벌당한 전력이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뭐 얼굴 까고 활동을 하면 뭐 특정성이 성립이 됩니다. 근데 자꾸 조누 보고 너는 얼굴도 안 까면서 막 이런단 말이야. 나는 옛날부터 지금까지 맨날 얼굴 깠거든. 이름도 까고 주소도 까고 전화번호도 깠어. 계좌번호도 깠다니까. 어. 근데 너네들이 나한테 관심이 없어가지고 자꾸 조누 보고 얼굴도 안 까고 방송 처한다 이러는데 얼굴 깠다가 망해가지고 안 까는 겁니다. 어, 그리고 버튜버 켜놓고 말하는 게 편해. 그쵸? 그러니까 나는 옛날부터 특정성이 성립이 된다니까. 그쵸? <laughs> 근데 캠 까면 씨 얼굴 깠다고 캠 끄라고 하잖아. 어? 이주인이 뭐랬어? 이주인이 네 얼굴 부담된다고 얼굴 프로필 사진 좀 쳐바꾸라고 해가지고 내가 프로필 사진 내렸다니까. 그쵸? 어쨌든 그 다음에 이제 버튜버의 아바타가 아니라 버튜버 안의 사람을 지칭하면서 악플을 다는 경우에는 특정성이 성립이 됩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뭐 이 버튜버는 사천 살이나 먹은 할망구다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 그러면은 이거는 특정성이 성립이 안 돼요. 왜? 사천 살인 사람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버튜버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란 말이야. 이거는 뭐 기분 나쁘더라도 어쩔 수가 없어. 왜? 네 이야기한 거 아니니까. 그쵸? <laughs> 그런데 여기서 이제 버튜버 A로 활동하는 땡땡땡이는 서른여섯 살 먹은 아줌마다, 할망구다 이러잖아? 그러면 이거는 특정성이 성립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거예요. 그리고 땡땡땡은 실명이어야 됩니다. 이게 실명이 아니면은 또 특정성이 성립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쨌든 뭐 그 외에도 뭐 인터넷에 실명이랑 나이 등이 공개된 경우에는 특정성이 성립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이름, 실명, 나이 막 다 뜨잖아. 그쵸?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 버튜버 검색했을 때 네이버 프로필에 연예인 뜨듯이 뭐 나무위키나 위키 등에 이름, 실명, 나이 막 이런 게 쫙 나오잖아. 그러면은 빼박 특정성이 성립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버튜버가 고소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 특정성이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니들이 변호사 이야기를 들으면은 뭐 변호사들 죄다 전부 다 고소된다 된다 막 다 그러잖아. 그쵸? 왜 변호사들이 여러분들한테 진실을 안 알려주냐면은 변호사들은 돈을 주는 사람이 버튜버잖아. 그쵸? 버튜버가 듣기 좋은 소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고 어쨌든 간에 악플 다는 거는 범죄이기 때문에 그런 범죄를 억제하기 위해 가지고 너네들 악플 달면 고소 당합니다! 이런 식으로 겁을 주는 거야. 피해를 막기 위해서. 그쵸? 그래가지고 변호사들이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개구라를 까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변호사 등판해가지고 아가리 좀 털어주면 애들이 쫄아가지고 하고 싶은 말도 참거든. 그래가지고 실제 버튜버들이 뭐 법인이랑 계약을 했다, 변호사랑 계약했다 이러면서 변호사랑 합방도 하고 막 이러거든. 근데 그거 다 그냥 생쇼입니다. 그래가지고 변호사랑 어 합방하면서 조누 고소하겠다 어, 막 이러면서 조누야 고소장 잘 받아라 막 이랬는데 한 사 년 전부터 계속 그러고 있어. 근데 고소는 안 당했다 아직까지. 그쵸? 어쨌든 야, 조누 잘생긴 얼굴 이야기 좀 그만해라. <laughs> 야, 피피티 하잖아. 어? 내 키 백육십팔이라고 몇 번 말해. 그쵸? 아, 피피티에 집중 좀 해줄래? 아, 정말 내가 이래가지고 캠 안 키려고 했는데 잘생긴 것도 죄야 정말. <laughs> 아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뭐 화나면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여튼 변호사는 여러분들한테 돈 받은 거 아니기 때문에 악플을 달더라도 고소를 안 당하는 법 따위는 알려주지 않아요. 그쵸? 게다가 모욕죄, 명예훼손 등은 성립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성립이 아예 안 되는 거 아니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고소 당합니다 라고 말하더라도 그게 거짓말한 건 아니란 말이야. 그쵸? 이러나 저러나 어쨌거나 안 되면은 명예훼손 모욕죄가 안 되잖아. 그러면은 그냥 통매음으로 넣으면 된단 말이야. 그리고 통매음으로 넣어놓고 고소했다, 고소당했다, 처벌했다 이런 식으로 발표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호로라이브도 몇 명 잡아가지고 고소했다라고 말하잖아. 그거 싹 다 통매음이야. 거의 통매음입니다. 어, 명예훼손이고 모욕죄가 성립이 안 돼가지고 죄다 통매음으로 넣은 거라니까. 그런데도 이런 식으로 마치 명예훼손이랑 모욕죄로 처벌한 것처럼 퍼포먼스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뉴스 같은 류채경의 고소는 과연 성립될 수 있을까? 일단 원래라면 요런 고소는 성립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쵸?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듯이 버튜버 같은 경우에는 특정성이 성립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쵸? 얼굴 까고 이름 까고 나이 까고 주소 까고 활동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쵸? 뭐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악플을 달잖아? 그러면 채널 주인을 직접 비난한 거기 때문에 잡기만 하면 특정성이 성립될 가능성이 있어. 그쵸? 근데 유튜브 댓글로 달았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아랫사람을 비난한 거라고 특정이 되지 않잖아? 그러면 또 그것도 처벌을 피해갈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정구 너가 깨버린다, 뭐 잡아 주 뜯어버린다, 이 정도 욕 아닌 이상은 처벌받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아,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통매음 아닌 이상은 사실상 처벌하기가 쉽지가 않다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비에스라는 대형 언론에서 요걸 물어가지고 지금 경찰이 굉장히 곤란해졌어. 이거 확실하게 적극적으로 잡으려고 하는 퍼포먼스는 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될 것처럼 보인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사실상 그러기가 쉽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어쨌든 간에 특정성 성립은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죠? 일단 경찰은 모욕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을 했을 뿐이지 모욕죄라고 단정 짓지는 않았어요. 아유, 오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리액션이 되네. 어, 모델링이 쓰리디다 보니까. 그쵸? 아유, 명겔러가 오셨어. 친구들 안녕. 제가 명겔 출신입니다. 어쨌든 경찰은 이런 식으로 가능성이 있다고만 말했어요. 애초에 판단은 판사가 하는 거고 경찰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경찰은 우리는 성실하게 조사를 했습니다 라는 퍼포먼스만 보일 뿐이야. 그렇기 때문에 경찰이 모욕죄 가능성이 있다고 말한들 어? 법적으로 특정성이 성립이 안 되는데 처벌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게다가 경찰들이 버튜버는 아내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 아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아유, 남캠도 아니고 오늘 왜 이렇게 터지냐고? 일단 매니저님 오늘 슈퍼챗 쏜 사람들 닉네임 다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얘네들 게인지 아닌지 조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조누 방송은 게이들 출입 금지거든. 그쵸? 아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 포항 살고 있습니다. 시청자들한테 과메기 선물해줬다가 과메기 먹기 싫다고 햄버거로 바꿔달라고 하는 그런 애들 데리고 방송하고 있습니다. 야, 치즈직에서 방송 또 끄라는데? 아니, 지금 법적인 이야기를 하는데 왜 방송을 끄라는 거야? 아까 잡아 뜯어버린다는 것 때문에 그런가? 아유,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어쨌든 치즈직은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laughs> 이 정도면 남캠이라고? 과메기는 맛있죠. 오늘 치즈직 방종이 빨랐네. 그쵸? 자, 어쨌든 경찰들이 요거에 관해 가지고 이 사건에 관해서 어떤 식으로 이야기를 했냐면은, 특정성이 성립이 되려면은 버튜버 활동을 하는 것을 가족들과 지인들이 알고 있으면 특정성 성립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말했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버튜버 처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나 버튜버 해! 라고 말하고 다니는 애가 몇 명이나 돼. 가족들한테도 비밀로 하는 애들이 수준은 빽빽한데 누가 주변 사람들한테 나 버튜버 한다고 말하고 다니냐고. 맞아 아니야. 그쵸? <laughs> 게다가 이거 특정성이 성립이 되려면은 가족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가족들만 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가족도 알고 주변 지인들도 알고 학교, 직장에도 알고 수백 명은 알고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 얘가 버튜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얘를 욕해가지고 얘의 명예가 실추가 돼야지 이게 명예훼손이 되고 모욕죄가 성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친구 두 명이랑 가족들 두 명이랑 이렇게 합쳐가지고 네 명이 어? 내가 버튜버 하는 거 알고 있다고 해가지고 이게 명예훼손이 되고 모욕죄가 되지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이 사실상 버튜버 하는 애들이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한테 자기 정체를 밝히고 하면 특정성이 성립이 되는데 그렇게 밝히고 하는 애들이 없단 말이야. 왜냐면은 아랫사람을 비공개로 하기 때문에 버튜버를 하는 건데 그렇게 다 처밝히고 할 거면 버튜버 왜 하냐고. 맞아 아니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버튜버한테 특정성이 성립되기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laughs> 오늘부터 남캠한다고 내일부터 다시 버튜버 해. <laughs> 자, 일단 자기 표현이랑 막 정체성을 표현하는 수단이면 고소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경찰이 말을 했단 말이야. 이게 굉장히 애매모호한 표현이란 말이야. 근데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캐릭터 설정 까고 그냥 본인 실명 까고 활동하면서 버튜버 또한 자기 자신이라고 설정 같은 거 없이 활동하면 돼요. 그러니까 용이니 구천살이니 흡혈귀니 일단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그냥 단순히 내 아바타일 뿐이다, 내 본인이다, 이런 식으로 활동을 하잖아. 그러면은 이거는 특정성 성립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야. 근데 사실상 이것도 경찰이 될 것 같다, 지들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야. 어, 자기 생각입니다. 법적인 의견이 아니야. 어, 우리는 일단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조사를 할 건데 어쨌든 간에 결론은 판사가 내는 거라 가지고 그냥 경찰들 생각이라는 게 기사로 나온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가능성이 높다라고 경찰은 말을 하긴 하지만은 뭐 근데 버튜버들 대부분이 아랫사람 비공개로 하고 요상한 설정 같은 거 쳐붙어가지고 연기를 처하면서 구라 오지게 까잖아. 어, 자기 막 몇천 살이라 하고 서큐버스라 하고 막 그러잖아. 그렇기 때문에 특정성이 성립이 안 되는 거야. 어, 자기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하고 뭐 자기 막 서큐버스래. 어? 근데 왜 서큐버스를 욕했는데 어? 남자 정액이나 빨아먹고 댕기는 창녀 같은 걸레년이라고 했는데 왜 그게 아랫사람의 비난이 되냐고. 원래 서큐버스는 그런 짓 하는 애잖아. 맞아 아니야. 그쵸? 근데 구라칠 때는 신나게 쳐놓고 욕 처먹으니까 아랫사람이 욕을 먹은 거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구라치다가 들키면은 여러분 거짓말한 거 아닙니다. 원래 이게 버튜버고 이거 버튜버 설정입니다. 이러고 욕 처먹으면 아내 사람이 욕을 먹어가지고 어? 고소를 하겠대. 이게 버튜버들이 역겨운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버튜버들 진짜 역겨운 이유가 뭐냐면은 캐릭터 연기한다면서 온갖 구라질을 어? 숨 쉬듯이 해요. 그쵸? 그것도 현실이랑 혼동할 만한 구라를 막 쳐. 나는 지금까지 남자 사귀어본 적 없고 어? 남자가 무섭고 내가 대화하는 남자는 우리 오빠랑 아빠밖에 없다. 어? 나 남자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한 번도 연애해본 적 없다. 이지랄하거든. 근데 방송 켜가지고 캠에서 갑자기 콘돔이 막 나와. 어? 그러면서 쓱 숨기더니 한다는 소리가, 아 이거 우리 오빠 콘돔이야. 우리 오빠 고자라가지고, 아유 콘돔이란다. 발기부전약이죠. 발기부전약. 우리 오빠 발기부전약 먹어. 뭐 이, 아니 <laughs> 그냥 입만 열면 구라질이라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라를 오지게 치는데 사실상 자기 얼굴 안 까고 하니까 구라가 쉴 새 없이 나온단 말이야. 얼굴 까고 하면 자기를 아는 주변인들이 얘가 거짓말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거짓말이 금방 들켜요. 근데 버튜버는 얼굴 가리고 하니까 사실상 목소리만 열심히 좀 내면 모를 수도 있단 말이야, 주변인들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쉴 새 없이 구라를 치는데 사실상 이거는 구라가 맞기 때문에 시청자 우롱이고 사기고 기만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그쵸? 그런데 구라 치다가 걸리면은 버튜버는 원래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해요. 이거는 캐릭터 설정이고 모두가 거짓말인 거 아는데 일부러 속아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막 빠져나간단 말이야. 그쵸? 그런데 막상 지들이 잘못해가지고 욕 처먹잖아. 그러면 바로 아내 사람에 대한 비난이래. 버튜버가 바로 나래. 일단 개소리하고 있다니까. 내가 여태껏 진짜 들은 것 중에서 제일 어이없었던 게 뭐냐면 버튜버 수영복 팬아트를 그렸는데 왜 꼭 이런 거 그리셔야겠냐. 성적 수치심이 느껴진다. 어뭐 이 하는 거야. 일본에서도 호시마치 스이세이가 그랬고 한국에서도 그 루리의 버튜버 남국 루리가 그랬거든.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 왜 버튜버 모델링이랑 본인을 동일시하냐고. 이해가 안 가. 아니 버튜버 모델링은 쭉쭉빵빵의 금발이거든. 어 금발 미녀가 나오는데 그게 한여인 너랑 어떻게 동일시 취급이 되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다니까. 우리가 이쁘고 애 잘 낳게 생겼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 버튜버 모델링 늘씬하고 잘 빠진 금발 미녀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란 말이야. 맞아 아니야. 그쵸? 그런데 지들이 잘못해가지고 욕 처먹으면 또 막 아내 사람이 비난당했다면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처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버튜버들이 역겨운 겁니다. 진짜 이 이중성이 존나 역겨워. 자, 그러면 뭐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이야기도 좀 해야겠죠. 자, 일단 고소 안 당하는 방법. 일단 지극히 상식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은 고소 당할 만한 일을 안 하면 됩니다. 어, 어 방송을 봤는데 재미가 없다? 똑같다? 그러면 방송 재미없더라. 똑같던데? 이 정도 말은 해도 됩니다. 어, 왜냐면 내가 방송을 보는 시청자이기 때문에 방송에 대한 평가 정도는 할 수 있거든. 그쵸? 근데 고소당하는 새끼들은 그냥 존나 당할 만한 같은 소리를 해서 그런 거예요. 어, 뭐 보정기 한다든지 뭐 배때지 쑤신다든지 내가 뭐 찾아가겠다든지 뭐 이딴 소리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협박 뭐 이런 스토킹 뭐 성희롱 모든 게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새끼는 진짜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겠다. 그래가지고 이 버튜버들이 피해자 코스프레 처하면서 어 두려워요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면 경찰이 조사를 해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고소당하는 애들은 고소당할 만한 짓을 했기 때문에 고소를 당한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닌 이상은 사실 버튜버 방송에 대해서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한다고 해가지고 고소당할 일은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할 거 아니야. 조누는 왜 고소를 안 당하냐. 그쵸? 일단 기본적으로 조누가 고소를 안 당하는 이유는 조누는 버튜버 방송에 대한 평가를 해요. 이 방송이 재밌었고 재미없었고, 얘가 방송에서 어떤 문제되는 발언을 했었고 이 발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내가 듣기에도 얘는 잘못한 것 같다. 어, 잘못했네. 역겹네. 이런 이야기 한단 말이야. 그쵸? 그리고 뭐 얘네들이 거짓말한 거 있으면은 얘네들은 거짓말했고 이거는 시청자 기만이고 우롱이고 사기행위다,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그쵸? 게다가 방송인이 뭐 시청자들한테 구라 까놓고 사과도 안 한다? 뻔뻔하게 행동한다? 잘못을 은폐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강하게 비난하는 거야. 어, 네가 사람이냐 하는 거야. <laughs> 그쵸? 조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뉴스 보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잘못된 행위, 사건 사고에 관한 보도 같은 경우에는 공공의 이익에 해당되기 때문에 조누가 고소를 안 당하는 겁니다. 어, 왜? 사실상 언론인이거든. 게다가 그쵸? 지금까지 조누가 살아있는 게 증거란 말이야. 아니, 패러블도 고소를 안 해. 스텔라이브도 고소를 안 해. hololive도 고소 안 하고 니지산지도 고소 안 하고 브이스포도 고소 안 하는데 누가 조누를 고소할 건데. 맞아 아니야? 플레이브도 고소 안 하는데. <laughs> 지금 뭐 네모랑 하데스 기대해 봐야겠죠. 한다고 하니까. 어, 열심히 해봐. 그쵸? 그래가지고 유일하게 조누를 고소한 사람이 있는데, 최홍자가 있는데, 최홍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방송하다가 뭐 다른 남자 학고 스트리머랑 one night 바람 쳐피다가 전 남편한테 폭로를, 아니, 전 남편이란다. 전 남친한테 폭로를 당했죠. 그쵸? 그래가지고 나락을 갔잖아. 근데 그 사실 숨기고 전생해가지고 육수장사 하려고 하다가 이거는 시청자에 대한 기만이고 우롱이고 사기행위다 이러면서 조누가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이거 가지고 조누를 고소를 한 거야. 웃긴 게 뭐냐면은 본인이 one night을 했어. 그쵸? 그래가지고 폭로를 당했어. 그래가지고 자기가 잘못했다, 죄송하다 하고 대가리를 박았어. 어, 자기가 잘못한 사실이 명확하고 인정도 했고 사과도 했어. 그 다음에 기사도 나왔어. 그쵸? 그런데 왜 그거에 관해가지고 보도하는 조누를 고소하냔 말이야. 맞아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조누나 요거에 관련된 게시물을 고소해가지고 삭제를 시킨다는 거는 이거는 사실상 자신의 사건을 은폐하려는 행동이란 말이야. 자신의 잘못을 숨기려는 행동이란 말이야. 그쵸? 이런 거를 못하게 조누가 난동을 부렸다 이거예요. 근데 사실상 나는 이렇게까지 할 생각 없었거든. 근데 얘가 먼저 시비 걸었어. 얘가 먼저 저작권 침해로 내 영상 다 날렸다니까. 그래가지고 내 채널이 터졌다고. 그래서 내가 살아 돌아온 거야. 어, 최홍자 기사도 떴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활동을 조누가 해왔었다라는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버튜버에 대한 특정성, 이거 어떻게 되면 가능하게 될까라면 일단 국회의원 데리고 법을 바꾸면 가능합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버튜버 하는 애들이 몇 명이나 된다고 법이 바뀌겠냐? 그렇죠? 국회의원들 그렇게 쉽게 법 안 바꿔줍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막 수십만 명이 모여가지고 해달라 해달라 하면 어느 정도 표를 의식해가지고 국회의원 또 일을 하지. 버튜버가 어, 욕 처먹었을 때 고소 가능하게끔 해달라 이런 식으로 법을 바꿔달라 하더라도 쉽게 바뀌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법이 바뀌려면은 한 삼십 년 지나야 돼. 삼십 년 지나가지고 인터넷 방송하는 애들 대부분이 에이아이로 만든 자기 현실의 얼굴이랑 흡사하게 근데 엄청 이쁘게 바뀌는 그런 거 있잖아. 지금 틱톡 보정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해가지고 캠에 섰는데 죄다 차오는 거야. 어 그러면은 뭐 <laughs> 법이 바뀌겠죠. 어. 그러니까 그 정도 시대가 되지 않는 이상은 이 버추얼 아바타로 방송하는 친구들이 욕먹었다고 해가지고 특정성이 성립이 돼가지고 고소가 가능하게끔 되는 거는 먼 이야기다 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쨌든 뭐 시대가 바뀌면은 특정성의 기준도 낮아지면서 얼마든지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긴 한데 그게 엄청 이후의 이야기일 거다라는 거예요. 그렇죠?